이제 로마를 이제 정리를 하면서 어, 로마의 특징이 뭐냐? 오늘날 로마가 막 멸망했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 아직도 영향을 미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첫째가 기독교고 두 번째가 로마법이다. 이제 이런 말을 해요. 어, 유대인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종교인들, 레위인들, 제사장들이 지배한 나라입니다. 황제라고 할지라도 어, 종교, 종교적 그 하나님의 그, 그, 그 지도, 종교 지도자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게 이제 유태인의 특징이죠. 또 그리스인들은 이 철학이 발달되는 곳이죠. 그런데 로마는 바로 이 법률에 의해서 지배한 나, 나라다. 그리고 이 로마가 이렇게 법이 잘 돼서 이제 성공을 한 것도 있지만, 로마의 성공 요인 중에 가장 큰 걸 꼽으라 그러면 굉장히 배타적이지 않고, 어, 패장도 살려주고 다음 전쟁 때 그 패장을 내보내고, 또 자기한테 진 나라 사람들도 그 사람들을 갖다가 포섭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주 독특한 포용적인, 어, 성향을 가진 게 로마다. 그래서 이것이 로마가 저렇게 조그만 도시국가에서 시작해서 거대한 제국을 만들고 뿐만 아니라 수천 년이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저력이 있었던 이유는 바로 저 로마의 관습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이제 로마가 왜 멸망했느냐 했을 때 수많은 이야기들을 이제 얘기를 해요. 뭐, 제일 큰 게 이제 상비군들이 이제 약해지면서 결국 그, 그 나중에 이제 다른 이방 군대까지 이제, 어, 의지하고 뭐 이런 그 경제력의 약화와 군사력의 약화, 그걸 이제 많이들 꼽죠. 그 다음에 이제 도덕적인 부패, 로마가 성적으로 상당히 타락했었다는 건 여러분 잘 알죠. 이 로마가 기독교화가 되게 된 이유 중에 하나를 이 성적 타락을 꼽아요. 지난번에 가리큘라 황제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뭐 동성애뿐만이 아니라 동, 거기 가리큘라 그 영화에 보면 동성애도 많이 나오고, 심지어 수간, 짐승하고 섹스하는 수간도 나오고, 그 다음에 혼, 마치 그냥 막 다 남녀가 그냥 때로 섞여서 하는 혼간, 뭐 이런 굉장히 그 타락한 모습들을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성병이 만연하게 됩니다. 지금처럼 의술이 좋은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성병에 걸리면 죽어요. 그뿐만 아니라 성병에 걸리면 자기 자식이, 온전한 자식이 안 나요. 그래서 그 시대 그 가리큘라 영화에 보면 그, 그 기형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성병이 걸린 상태에서 임신을 하게 되고 임질, 매독 이런 병에 걸려가지고 이제 애를 낳게 되니까 기형아들이 많고. 그래서 로마 귀족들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기형이 아닌 제대로 된 자식을 낳는 게 제일 중요해진 거예요. 근데 그때 이 도덕적으로 이 성, 성에 대해서 정결을 유지한 유일한 집단이 기독교인들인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이 자기 몸을 더럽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타부시를 했고, 그래서 이 결혼할 자기 배우자 아니면 성관계를 갖지 않는 걸 원칙으로 했기 때문에 로마 상류층에서 즐길 때는 아무 여자나 하고 즐기다가도 자기 배우자를 선택할 때는 기독교 여자를 찾는 거예요. 왜? 그래야 제대로 된 애를 낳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기독교가 원래는 하층 종교였는데 또 이방 종교였는데 이게 로마 상층부로 급속하게 빠져들어간 이유가 로마 귀족들이 다 기독교 여자를 찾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황제의 엄마, 황제의 부인 이런 사람들 다 크리스찬이 되니까 자연스럽게 테오도시우스 황제 때 국교까지 지위까지 올라가게 된 거죠. 그래서 로마의 몰락의 원인은 도덕적 부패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오히려 로마가 또 기독교화되는 데는 부패 때문에 그 기독교화됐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로마인들이 그 수도를 이제 그 수도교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대량의 물을 보낼 때 이제 수도교를 통해서 했는데, 집집마다 들어가는 데는 이제 어, 파이프를 쓸 수밖에 없는데, 아직 동관 같은 걸 만들기에는 이제 기술이 떨어지니까 제일 부드러운 쇠가 납이에요, 납. 그래서 아주 미세한 부분은 납으로 된 관을 썼는데, 이 납이 이제 중독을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이 납 중독 때문에 기형아들이 또 많이 생겼다. 그래서 이제 어떤 학설은 납으로 된 수도관을 사용해서 그렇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건 또 최근에 또 부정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납이라는 게 사실 납은 인체에 해롭죠. 그 납은 또 물이 지나가면 산화가 돼서 보호막이 형성된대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 납이 물에 녹아 들어오지 않는데, 그래서 그렇게 생각보다 납관이 그렇게 그 인체에 큰 해로가 안 끼친다. 또 이런 또 주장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게 맞는지 뭐 잘 모르죠. 또 이제 기도, 에드워드 기번은 이 기독교 때문에 로마가 망했다. 기독교의 특징이 뭐냐면 사랑이잖아요, 사랑. 로마의 특징은 강함이에요, 강함. 무자비하고 강한 거예요. 강한 걸 숭배하는 전통이 있었어요. 근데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 사랑의 종교가 들어오게 되니까 로마가 약해졌다. 이렇게 이제 보는 학설도 있습니다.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들이 나오는데, 그 기번이 쓴 로마 제국 쇠망사에 보면 뭐 여덟 가지 정도 원인이 나와요. 다, 다 뭐 일부 다 일리가 있을 거예요. 군사 전제 정치의 무질서, 그리스도교의 생성, 콘스탄티노플 건설하면서 제국이 분열됐고, 그 다음에 이제, 왜냐하면 수도를 옮겨버리니까 남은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또 반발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로마가 또 서쪽 지역의 사람들이 뭉칠 수 있는 구심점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국이 완전히 두 조각이 나, 나기 쉬웠던 거죠. 거기다가 교황도 아까 이제 레오 일 세가 이제 서로마 서방교회 교황이 됐는데 콘스탄티노플에 가니까 거기서 또 이제 그 콘스탄티누스가 다른 교황을 또 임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황이 두 명이 되는 거예요. 양쪽에. 그러니까 종교도 분리가 되죠. 지금 동방 종교는 어 지금 캐토릭은 서방 종교, 서방 기, 기, 저 천주교고 동방 종교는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교황이 둘이 되니까 또 이거 둘을 합치려고 제삼의 교황을 세우고, 아, 그건 뭐 나중에 중세 때 또 그런 일이 벌어지고, 아무튼 양쪽의 교회가 달라요. 그래서 교리도 달라지고, 그래서 오늘날 이 동방정교는 어, 이집트라든지 뭐 그리, 저기, 저기, 러시아라든지 이쪽에 있는 동방정교, 서방정교하고는 굉장히 다르죠. 나중에 중세 때 가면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어, 그때 이제 성상 파괴니 뭐 이런 걸로 굉장히 교리가 달라져요. 그때 가서 이제 얘기를 하기로 하고. 음, 아무튼 뭐 그 외에도 이제 게르만족의 이동, 예, 여기 이제 스키타이 야만족, 이게 훈족 같은 걸 말해요. 이런 그, 그 목축업을 하는 이런 야만족들. 그 다음에 이제 이슬람교가 이제 오 세기, 육 세기 이제 일어나게 되죠. 그 나중에 결국 이제 이슬람교가 강해지면서 로마 지역이 거의 대부분 이제 이슬람화 돼 버리죠. 그 다음에 교황이 이제 레오 일 세 이후에 세속 통치에 이제 개입을 하기 시작하고, 십자군 원정은 이제 그 십 세기, 십일 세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거는 이제 동서 서로마 제국은 몰락하고 동로마 제국 때 얘기니까, 어, 십자군 원정, 뭐 아무튼 이런 것들을 이제 로마가 세, 제국이 쇠망하게 된 원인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 로마 제국의 멸망을 서로마 제국의 멸망을 로마 제국의 멸망으로 봅니다. 동로마 제국은 그로부터 천 년 이상 지속됐으니까, 동로마 제국은 이제 중세 때, 중세 후반기에 거의 막 멸망되니까, 예, 보통 로마의 멸망이다 그러면 서로마 제국을 말해요. 그래서 이 로마의 멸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학설들이 있는데, 어, 사실 더글라스 노스는 이 로마 멸망에 대해서 다른 각도로 봅니다. 이걸 거래 비용 이론으로 설명을 하게 돼요. 거래 비용이 뭐냐 하면, 어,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은 잡다한 비용을 거래 비용이라고 그래요. 여기 보면 거래 비용을 잠시 이제 설명을 했는데, 신고전학파에서는 비용 개념 속에 어, 기회비용까지를 포함시키죠. 회계학적 비용에는 기회비용은 안 들어가죠. 우리가 흔히들 marginal cost, 뭐 토탈 코스트 이런 걸 얘기할 때 코스트라는 개념은 어, 회계학적으로는요, 기회비용은 포함이 안 됩니다.
내가 만약에 다른 직장을 가졌더라면 얻을 수 있는 소득, 그런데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그 포기해야 되는 소득, 그 기회비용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기회비용을 회계학적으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경제학적으로는 기회비용까지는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우리가 경제학적으로 이제 비용이다 그러는데, 그러면 그 거래 비용은 뭐냐? 거래할 때 드는 비용이 아니라 시장 거래를, 그 시장을 활용하기 위한 비용, 이렇게 들, 들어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경제학에서 얘기해서 other things being equal, ceteris paribus하는 other things being equal, 다른 조건이 불변이라면, 얘 얘기했을 때 그때 그 다른 조건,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물건을 만들어내려면 생산 비용이 들잖아요. 그 생산 비용을 흔히 전환 비용이라 그래요. 전환 비용. 전환 비용은 뭐냐면, 물, 그 재료의 성질을 다른 걸로 전환시키잖아요. 그때 드는 비용, 생산 비용인데 전환 비용인데, 이 거래 비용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 내가 그 물건 사러 갈 때 고민을 하잖아. 이걸 살까 저걸 살까. 그러라고 시간도 들고, 그걸 살, 그, 결심하기까지 뭐 물건 이렇게 광고도 좀 봐야 되고, 그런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사실 생산 비용이 안 들어가요. 근데 시장을 활용하려면 그런 비용이 다 있는 거죠. 생산자도 있고 소비자도 있고. 이런 잡다한 비용들을 거래 비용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그 제도학파에서는 이 거래 비용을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여기는데, 어, 우리 경제학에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물류 비용 같은 거 있잖아요. 도소매 할 때 창고 비용. 이건 다 생산 비용에 들어가요. 왜냐하면 이 창고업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 한참 물건이 출하될 때, 흔할 때 안 팔고 그때 팔면 물건이 싸니까 보관했다가 비싸질 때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치가 창고에 보관함으로써 싼 시대에서 비싼 시대에 파는 거니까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이것도 가치 창출이에요. 그 창고업도 가치 창출이니까 생산인 거예요. 그리고 이동하는 거. 예를 들어서 산지에서, 산지는 싸요. 그런데 산지가 아닌 도회지는 비싸요. 그러니까 산지에서 도회지로 이동하는 수송. 이것도 가치를 창출하기 때문에 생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류 비용은 다 생산 비용에 들어갑니다. 이런 것 말고 정보 비용 또는 이제 생산으로 치면 사람을 감시하는 비용, 이런 게 다 생산 비용에 잘 구체적으로 나타나지 않은 잡다한 비용들을 우리가 거래 비용이라고 그러는데, 어, 더글라스 노스는 이 거래 비용을 가지고 로마 멸망을 설명해요.
이 야만족들이 그때 야만이란 게르만이라든지 아까 얘기했던 초원지대에 있던 훈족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인구가 많아지니까 이 사람들이 이동을 해와서 자꾸만 국경을 침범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떼거지로 몰려서 전쟁하자고 덤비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가난한 농민들이 접경지대에 와서 살고, 그러다가 이제 한 번씩 흉년이 들어서 먹거리가 없으면 약탈해가고, 그리고 또 도망가고 뭐 이런, 이런 거죠. 근데 그걸 방어해주는 군사력이 충분하면 그걸 방어해 줄 수 있는데 그게 충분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국경이 워낙 넓으니까 이 국, 넓은 국경을 다 방어하기에는 어마어마한 군사력이 드는데, 더 이상 이제 점령할 지역도 없고, 그러고 나니까, 그리고 부정부패는 많아지고, 어, 고정경비는 많이 들고, 그러니까 점점 점점 로마 사회가 경직화되면서 엄청난 이 관료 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세를 자꾸만 올리는 거예요. 초기에 로마는 작은 정부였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국방비가 많이 드니까 세금을 자꾸만 올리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반발이 생겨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 제국에 대해서 세금도 제대로 안 내고, 세금을 안 내니까 내는 사람들한테 더 많이 걷고, 그런 악순환이 <clears throat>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지역, 지방 이제 외곽에 있는 곳부터 반란이나 약탈이 있을 때 중앙군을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농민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농사를 지어놨는데 가을에 이방에서 게르만족들이 약탈을 와서 다 뺏어가. 사람 죽이고. 근데 로마 군대는 안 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농사를 지어요, 말아요? 근데 거기서도 그 안전한 지역은 누구냐? 지방 영주들, 지방에 있는 세력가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체 군대가 있기 때문에 굳이 로마 군대가 오, 오지 않아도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세도가들이 영향이 미치는 지역에 있는 농민들은 보호가 되는데, 그렇지 않은 지역에 있는 농민들은 제국의 보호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 어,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로마 군대는 멀리 있고, 그러니까 이 지방 토호들, 세력가들한테 가서 땅을 투탁해요. 땅을 줘요. 내 땅을 당신 땅, 당신한테 줄 테니까 당신이 나를 보호해주고 내가 여기서 경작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러니까 지방 영주들은 좋죠. 그 마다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영주들의 세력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어, 로마 군대하고 관계없는 변방지대에서부터 이런 영주들이 이제 생겨나게 되는 거죠. 이게 중세적 모습을 띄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게르만에서 영주랑 싸워서 지면은 그 성을 갖다가 게르만족들이 차지하는 것 뿐이죠.
이렇게 되면서 점점 점점 어, 거대해진 제국을 통치할 수 있는 비용이 너무나 많이 드니까 그래서 로마 제국이 몰락하게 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위험해지니까 장거리 무역이 안 되는 거예요. 장거리 무역이 안 되니까 대규모 시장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노예, 노예를 사용한 라티푼디움이라고 하는 노예제도도 붕괴되고 자영농화되고, 자영농들은 또 아까 같은 이유로 주, 주변 유력자들한테 땅을 투탁하고 말고, 그러면서 이제 중세적 모습으로